힘들어도 나 혼자 힘들댕행 안 하면은 또 안 하거든, 얘도. 내가 하는 하듯이 마음을 내가 우러나서 하는 봉사는 그게 최고지. 나이는 팔십넷이고 이름은 진춘자. 옛날 연탄재 내려가는 군영이 있어, 저 뒤에. 근데 거기서 박순이 뭐니 막 그래다 집어 여보니까 그게 맥현. 경엔 그를 연구를 하였나가 그 박스를 주기 시작을 한 거주게. 그 가정 봉사를 하는데 양로원도 가고 보육원 가고 저 삼양 아가야지. 아가야지. 결국 우리 이도 이동에 노인네들 바닷고기도 조금 돈 모여지면 사당 갖다 드리고, 쌀도 어떤 때는 돈이 좀 모여지면 후영도 좀 갖다 드리고, 어떤 때는 짜증도 나고 손지 어벙은에 빨리 어디 가지도 못하고 그것도 짜증도 나고 거의 부해도 나고 그러는데도 이왕에 시작한 거 끝을 보자 하난 어쩔 수가 없지. 못 견디어도 겨난 손지들 어벙 땡기고 걸리왕 땡기면 헤어주게. 가장 보람 느낄 때는 그 홍익보육원에 테레비 갖다 걸어줄 때에 아이들이 그냥이 완전 그거를 환영하는데, 이렇게 내가 하고 못 견디면은 이렇게 되는 거로구나 하연 생각을 하니까 참 좋더라고. 좋아. 내가 하는 하듯이 마음을 내가 우러나서 하는 봉사는 그게 최고지. 경은디 거짓으로 하는 봉사는 아니거든. 경은한 봉사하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뭐영 자기 생각을 하면은 내 마음이 하고 싶은 하는 거라 하는 생각을 하면은 좋겠는데 그런 생각을 안 하실 거라. 이 할망은 옛날 구식 할망이니까 <laughs> 모르지만.